너랑 남은 날들 마무리했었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네, 감사합니다. 갱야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뚜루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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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두루두 뚜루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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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두루두 뚜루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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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두루두 뚜루두루두루두 뚜뚜 뚜루두루두루두. 달디달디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상다리가 부러지고 둘이서 먹다 하나가 쓰러져 버려도 나라는 사람을 몰랐던 넌 떠나가다가 돌아서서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뚜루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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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두루두 뚜루두루두루두 뚜뚜 뚜루두루두루두. 감사합니다. 아, 이 노래는 그 초등학생들이 있는 데에서 부르면 대박이에요, 정말. <laughs> 초등학생들이 떼창으로 같이 불러줘요. 그래서 이 노래와 이 디토라는 노래는 정말 초등학생들한테 인기가 좋은 노래예요. 네. 어, 저희 세 번째 노래는 어, 여름밤이라는 노래인데요. 아직, 이제 아직 여름이지요? <laughs> 네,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렇죠? 예전에는 추석 때쯤 날씨가 서, 이렇게 약간 선선했었는데, 어, 오늘도 진짜 무슨 살인적인 더위에 어, 내일 모레가 추석인데 너무 더워서 다들 고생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버티시면 또 선선한 그날이 어, 그날이 오기 전에 이 곡을 많이 불러야 돼요. 왜냐하면 여름밤이기 때문에 여름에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이 노래 이제 십 년이 다 돼가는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특별히 이 노래에서는 헤르츠 아날로그의 여름밤인데요. 저희가 멜로디언이 또 들어가요. 되게 이것저것 하여튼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아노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또 짠하게 봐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뜨겁던 해는 지고 선선한 바람이 부는 여름밤 어둠으로 물든 하늘에 식은 공기만 있어. 풀벌레 우는 소리 그늘에 앉아 듣는 여름밤 그늘이란 없는 따가운 햇살 같던 나의 일상 긴 오후가 가버리고 하루의 끝자락에 있지만 가로등 불빛 아래서 나의 하루를 아직 끝내지 못하고 서성이고 있어. 부드러운 바람이 불면 슬며시 눈을 감아 무거웠던 나의 하루를 어루만져주는 여름밤 향기로운 바람이 불면 살며시 미소를 지어.
무더웠던 나의 하루를 어루만져주는 여름밤. 부드러운 바람이 불면 슬며시 눈을 감아 무더웠던 나의 하루를 어루만져주는 여름밤. 향기로운 바람이 불면 살며시 미소를 지어 무더웠던 나의 하루를 어루만져주는 여름밤.
네. 아, 다음 노래는 조금 저희가 갖고 있는 리스트 중에 그나마 좀 신나는 곡이에요. 신나는 곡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근데 또 그렇게 엄청 신나진 않아요. <laughs> 근데 그래도 저희가 하는 곡 중에는 가장 비트가 빠른 그런 곡입니다. 여행 스케치의 산다는 건 다 그런 게 아니겠니라는 노래인데요. 네, 혹시 아시나요? 네. 네 하신 분은 이제 여기서 이제 나이가 나. <laughs> 네, 이 노래는 가사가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가사를 생각해, 네, 생각하시면서 들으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제목처럼 산다는 건 뭐 원하는 대로 살 수 없지만 알 수 없는 내일이 있다는 걸 희망을 갖자, 막 이런 노래거든요. 희망찬 가사의 노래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는 어떻게 살고 있니? 아기 엄마가 되었다면서 밤하늘의 별빛을 닮은 너의 눈빛, 수줍던 소녀로 널 기억하는데 때로는 부부싸움도 해보니 남편은 머리가 괜찮니? 자나깨나 독심만 고집하던 네가 나보다 먼저 시집갔을 줄이야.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알 수 없는 내일이 있다는 건 설레는 일이야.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걸. 지금도 떡볶이를 좋아하니? 요즘도 가끔씩 생각하니? 자율학습 시간에 둘이 몰래 나와 사목가 선생님께 야단 맞던 일, 아직도 마음은 그대로인데 겉모습이 많이 변했지. 하지만 잃어버린 우리의 모습은 우리를 닮은 아이들의 몫인걸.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알 수 없는 내일이 있다는 건 설레는 일이야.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걸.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알 수 없는 내일이 있다는 건 설레는 일이야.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건, 누구도 알 수 없는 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 저희가 원래 리스트를 준비를 해왔어요, 곡을. 그런데 그게 좀 조금 많이 틀어졌어요. 왜냐면 이제 저희 오빠가 쓰던 이제 키보드가 아니고 여기 있는 이제 키보드를 쓰게 돼서 키를 바꾸는 거는 할 수가 없게 돼가지고 이제 남자노조 제가 그 준비하는 중에 야심차게 스토커하고 에피소드를 준비했거든요. 근데 이 두 개를 못하게 돼서 좀 아쉽지만 다음에 꼭 기회가 되면 어, 네, 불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에피소드. 아, 그럴까요? 아, 근데 키가 어, 좀 쳐봐요. 네. 어, 키가 좀 안 맞는데 에피소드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에피소드. 어, 이게 이 두 곡이 사실 좀 그래도 그나마 요즘 노래여가지고 또 야심차게 준비를 했던 거거든요. 근데 좀 키가 저희가 하는 키랑은 조금 안 맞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나는 말야 버릇이 하나 있어. 그건 매일 잠에 들 시간마다 잘 모아둔 기억 조각들 중 잡히는 걸 집은 후 혼자 조용히 콧구멍 후 이걸 난 군상이란 이름으로 줬어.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튼 뭐 오늘은 하필이면 너가 스쳐버려서 우리였을 때로, 우리 정말 좋았던 그때로, 우리 에피소드가 찬란하게 낙을 현타 너의 집 앞 첫 데이트가 끝난 둘만의 에피소드가 참 예쁜 얘기로 시작. 자작자작 조심스런 대화 그새 늦은 시간 굿바이 조금 늦을 뿐인 goodbye with a happy smile. 이게 이 소리에서 막 눈 내리던 그 밤 겨울 향이 배었어 더 눈부신 우리의 에피소드다. 어, 근데 있잖아, 별 소용없다. 생각만 해도 행복한 순간들은 말야. 모른 척해도 결국엔 이건 끝을 봤던 에피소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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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에피소드가 결말에 가까워져가. 그 새드 엔딩이다. 크레딧은 너와 나 둘만의 에피소드가 참 쓸쓸한 끝을 맞아. 두 주인공의 서글픈 마지막 결국 건넨 인사 굿바이. 너무 아픈 이별의 굿바이. 눈물이 뺨을 스쳐도 참아 입가에 미소 애써 웃고 있어. 우린 서로를 보며 정 같은 미소로 안녕 웃으며 안녕. 눈 뜨면 에필로그가 침대에 기대어 혼자 펑펑 울고 있는 나. 이 궁상 밖에 나 둘만의 에피소드와 전혀 다른 모습 그날 돌아서지 말았어야 했다. 널 안았어야 했다. 그 밤 눈빛이 널 덮은 그 밤의 양을 잊은 너 함께 잃었던 따스함 춥게 눈을 뜬 겨울 밤이 되었어. 맞이한 향이 우리의 에피소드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마지막 곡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요즘 음악이나요? 어, 마지막 곡은 어, 요즘 그 제일의 에피소드
요즘 너 말야라는 노래인데요. 어, 네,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에그쉐이크를 아까 차에서 갖고 왔거든요. 이걸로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노래를 꼭 해야 합니다. 네. 저희 어, 보람동의 마루공원 다시 한번 <laughs> 홍보를 드리자면 보람동의 마루공원에 일요일마다 일곱 시에 어, 버스킹을 하니까요. 혹시 어, 다른 노래들도 듣고 싶고 좀 힐링의 시간을 보내시고 싶으시면 네, 오셔서 어, 저 그때 꿈에서 광고에서 봤어요 이렇게 하시면 엄청 제가 반가울 것 같습니다. 네. 초콜릿을 하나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딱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어, 저희 달달 밴드는 이제 요 한 곡하고 물러나고요. 저희 다음 또 팀이 있는데 어, 아까 리허설 하는 동안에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잘 즐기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 너 말야. 요즘 너 말야 참 고민이 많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나 봐. 언제나 함께 하던 너의 노래가 이제 들리지가 않아. 사실 난 말야 참 웃음이 많아. 누가 걱정하기 전에 툭툭 털고 일어나 해맑은 미소로 날 반겨줄 거잖아. 쉬운 일은 아닐 거야. 어른이 된다는 건 말야. 모두 너와 같은 마음이야. 힘을 내보는 거야. 다시 너로 돌아가. 이렇게 희망의 노래를 불러 새롭게 널 기다리는 세상을 기대해봐. 다시 달려가 보는 거야. 힘이 들고 주저앉고 싶을 땐 이렇게 기쁨의 노래를 불러 씩씩하게. 언젠가 모두 추억이 될 오늘을 감사해. 기억해 힘을 내.
쉬운 일은 아닐 거야. 어른이 된다는 건 말야. 모두 너와 같은 마음이야. 힘을 내보는 거야. 다시 너로 돌아가. 이렇게 희망의 노래 불러 새롭게 날 기다리는 세상을 기대해봐. 다시 달려가 보는 거야. 힘이 들고 주저앉고 싶을 땐 이렇게 기쁨의 노래 불러 씩씩하게. 언젠가 모두 추억이 될 오늘을 감사해. 기억해 힘을 내 my friend.
감사합니다. 달달밴드였습니다. 잠시 또 오 분 정도 쉬었다가 네.